이것이 허용이 된 것이 2025년 10월 올해 지금부터 전자기록이 형사기록에도 허용이 됐습니다.
민감하니까. 예. 아, 예. 그럼 이
전자기록이 법적인 효력이 있는 기록으로 인정이 안 되는 시기였고요.
음.
대법원이 그동안 전자기록을 읽었다. 그래서 불법이고 사실상 종이 기록을 읽어야 된다.
예.
일단 근데 대법원에서는 전자스캔이나 전자파일화 하지는 않았다.
예.
그러면 그 스캔 주장 그 기록은 고등법원에서 대법원으로 옮겨온 거거든요.
예.
이거는 불법이라는 걸 어제 확인을 했습니다. 그 사이에는 시범 법원이 다 지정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올해 5월 1일에 대법원이 시범 법원으로 지정이 됩니다.
예.
이재명 후보의 판결 선고가 있었던 게 5월 1일이죠.
그렇죠.
시범 법원이 아닌 법원으로 전자기록이 오면은 이것은 취소해야 된다. 즉 무효라는 겁니다.
어.
법적으로 허용이 안 되는 전송이라는 거죠.
예. 예예.
당시의 재판들은 원칙적으로 법적인 효력이 없는 거고 봐야 된다는 겁니다.
종이를 수만 쪽을 봐야 되는 거네요.
네, 그 한 트럭분의 종이 기록이 대법원에 접수가 됐는데 이 기록 자체의 행방도 사실상 대법원에서 전혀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
예, 예. <laughs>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상 불법으로 점철된 그런 이재명 후보의 재판이었다.
예.
이런 게 어제 확인이 됐습니다.
일단 만약에 대법원이 정말 자기들이 충실하게 저런 역사적인 파기환송심을 했다면 당연히 로고 기록이라도 내놔야 되겠죠.
조희대 대법원장은 아무튼 국감장에는 안 나왔지만 점심은 다 같이 먹었다.
네네.
그 점심 식사 자리에서 무슨 말 하던가요? 그냥 뭐 똑같은 얘기 하던가요? 뭐.
점심 식사 자리는 테이블 3개가 각각 나눠졌고요.
예.
그다음에 여야 의원들과 대법관들 한 명, 한 명씩 이렇게 이제 자리를 배석을 했습니다.
음. 아, 대법관들도 다 같이.
네, 어제는 일부 대법관들이 함께 했고요.
예.
그래서 네 분의 대법관들이 함께 했습니다.
예.
그 자리에서 각각 테이블마다 상황은 달랐을 것 같은데, 제가 있는 테이블에서는 대법관과 함께 상당히 또 허심탄회한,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그 테이블에는 대법원장은 없었고. 예.
바로 옆 테이블에 이제 대법원장이 있었고요.
예.
거기서는 뭐 실제로 크게 뭐 대화는 없었던 걸로 보이는데 우리 테이블에는 상당히 많은 깊숙한 대화를 나눴다.
음. 뭐 가령 어떤 대화요? 밝힐 수 없습니까?
가령 뭐 특별히 뭐 중요한 대화는 아니었지만 대법원의 분위기와 그 사건에 관해서 대법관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느낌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네. 예. 어. 아, 이재명 후보 그 상고심에 대해서도 본인들의 생각을 우회적으로라도 표현을 합니까? 대법관들이?
그 사건에 관해서 이제 자신들 원칙적으로 판단을 했다 그런 입장이긴 했습니다만 그 판결 이후에 국민들의 반응을 보면서 좀 상당히 당황했다라는 그런 취지의 좀 내용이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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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했다.
근데 이제 뭐 식사 자리에서 이렇게 저는 이제 아무래도 초선이다 보니 이제 다른 대법관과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대법원장이 있는 테이블에는 두 분 다 앉지 못하셨군요.
네, 저는 없었습니다. 예.
예.
근데 전반적으로 어제 어떻게 진행됐냐면 추미애 위원장께서 전체 이렇게 인사 말씀하시고 또 이게 끝날 때는 또 대법원장이 한마디 하고 이제 각자 이제 부드러운 분위기 속에서 날선 얘기들이 오가죠.
음.
그러니까 이제 추미애 위원장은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는 사법부가 돼야 되지 않느냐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고, 조희대 대법원장은 뭐 사법권 독립 뭐 계속 앵무새처럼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어떤 그런 자리에 사실 얘기를 하더라도 저희는 또 저희대로 대법관들이 어떻게 얘기하는지 좀 들으려고 하고, 대법관대로 자기 얘기를 이렇게 자기 변명하는 자리 좀 비슷해서 그 얘기가 이제 어떨 때는 툭툭 사실이 튀어나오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약간 가공된 사실이 튀어나오기도 말을 하기도 하겠죠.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쭉 종합해서 어떤 것이 사실일까 뭐 생각을 해봅니다만은 뭐 전반적으로는 약간 변명하는 듯한 얘기가 좀 많았던 것으로 저는 그렇게 느껴.
아, 아까 그 전
누가 봐도 이거는 무리한 정치 개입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또 계속 질타를 했었죠. 상임위원회에서.
실제로 식사 자리가 이제 저희들이 식사를 같이 할지 말지를 상당히 고민을 했고요. 또 저희들 내부에서 깊은 토론을 했습니다.
아, 예.
어제 같은 경우에 사실 이제 민주당 의원들 입장에서는 식사를 같이 하고 싶지 않았죠.
네.
당연히 대법원이 그동안 여러 가지 행태에 대해서. 그러나 대법관들이 사실상 국감장에 나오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대법관과 직접 대화를 하고 그 또 속마음을 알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현장 국감을 식사 자리에서 또 한다, 그 생각으로 이제 나가야 된다 했습니다.
예. 대법관의 말 중에 좀 인상적인 단어나 뭐 표현이나 이런 건 혹시 뭐 없으셨어요?
실제로 그 자리에서 중요한 내용을 확인을 한 것은 있습니다.
예.
근데 그 부분은 그 개인에 관한 또 얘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관해서는 현장 국감을 통해서 그분이 하신 말씀이 사실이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거든요.
아. 어떤 부분입니까, 그게?
일단은 대법원이 현재 형사재판의 경우에는 지금 전자기록을 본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형사기록은 종이 기록이 원칙이다. 그리고 전자기록은 불법이다.
아, 예.
그리고 이런 전자기록이 대법원에서 네네.
불법이다. 전자기록 보는 건 아예 불법입니까?
지금 우리나라 민법 체계가 원칙적으로 모든 법적 효력이 있는 문서는 종이입니다. 종이 문서인데 예외적으로 전자문서가 점점 이제 확산이 되고 있고요. 법원에서는 민사소송에 있어서는 2011년부터 전자기록이 법적으로 허용이 됐습니다.
예.
근데 형사기록은 허용이 되지 않다가, 왜냐하면 이거는 증거나 이런 것이 매우 이제 중요하니까 이것이 허용이 된 것이 2025년 10월 올해 지금부터 전자기록이 형사기록에도 허용이 됐습니다.
예. 민감하니까. 예. 아, 예. 그럼 이재명 후보 사건은 종이로 봤다는 거죠.
그 이전이죠. 그 이전이라 전자기록이 법적인 효력이 있는 기록으로 인정이 안 되던 시기였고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법적 효력이 있는 것은 종이 기록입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대법관 방에 가서 현장 검증을 했을 때 모든 그 대법관의 그 기록들이 사실상 종이 기록이 수북히 쌓였고 그것을 읽는다, 이런 것을 저희들이 확인을 했고요.
아, 종이가 잔뜩 쌓여 있어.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는 대법원이 그동안 전자기록을 읽었다, 그래서 기록을 다 읽었다라고 하는 것이 설령 읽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불법이고 사실상 종이 기록을 읽어야 된다. 근데 종이 기록에 대해서는 대법원이 어제 제대로 답을 못했습니다.
예.
네.
그러면은 잠깐만요. 그 로그 기록하고 연관시켜서 생각해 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로그 기록은 물론 이제 그걸 뭐 들여다봤냐 이걸 이제 따지기 위해서 달라는 거였잖아요.
이걸 전자기록으로 읽으려면 이게 이제 대법원에서 그걸 스캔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걸 이제 전자 파일화 해가지고 이렇게 다 읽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일단 근데 대법원에서는 전자 스캔이나 전자 파일화 하지는 않았다.
예.
이것은 확인했고요.
예.
대법원은 그걸 안 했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 그 기록은 고등법원에서 오는 전자기록이 대법원에 왔다라고 볼 수밖에 없거든요.
예.
만약 있었다면. 근데 천대엽 행정처장은 전자기록, 그 스캔한 기록을 대법관들이 읽었다라고 그동안 그렇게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랬죠. 예.
그러면 그 스캔 주장, 그 기록은 고등법원에서 대법원으로 옮겨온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 부분에 관해서도 이거는 불법이라는 걸 어제 확인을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어제 제가 그 법원의 여러 가지 규칙과 법령을 찾아보니까 그 법원 규칙에 따르면은 이 전자화하는 시범, 이제 아직 전자가 올해 10월에 됐으니까 그 사이에는 시범 법원이 다 지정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범 법원만 전자기록이 그동안 시범적으로 허용이 됐어요. 근데 이게 올해 5월 1일에 대법원이 시범 법원으로 지정이 됩니다.
예.
이재명 후보의 판결 선고가 있었던 게 5월 1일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 이전에 시범법원으로 지정되기 이전에는 시범법원인 전자와 시범법원에서 시범법원이 아닌 법원으로 전자기록이 오면은 이것은 취소해야 된다. 즉 무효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올 수는 있지만 법적으로 허용이 안 되는 전송이라는 거죠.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가 당시의 재판들은 원칙적으로 법적인 효력이 없는 거고 전자기록이 또 봐야 된다는 겁니다.
아무튼 이렇든 저렇든 종이를 수만 쪽을 봐야 되는 거네요.
네, 그때 원칙으로 종이를 봐야 되는데 한 트럭분의 종이 기록이 대법원에 접수가 되는데 이 기록 자체의 행방도 사실상 대법원에서 전혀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
결론적으로. 예. 예, 예. <laughs> 그럴 것 같아요.
어제 현장 국감에서. 그래서 사실상 불법으로 점철된 그런 이재명 후보의 재판이었다.
예.
이런 게 어제 확인이 됐습니다.
일단 종이 기록이 이제 법적 효력이 있는 서류다. 이제 이것은 명징한 것 같고요. 그런데 문제는 법적 효력이 없는 스캔본이라도 받느냐, 이것이 또 저희의 문제 제기고, 그런데 제가 추측하는 것은 종이 기록이든 스캔된 것이든 안 봤을 것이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여러 가지 지금까지 국정감사를 해본 결과에 따르면. 그런데도 대법원은 마치 사건이 접수된 직후부터, 접수된 때로부터라고 법원 행정처장 답을 한, 그렇죠.
3월 말부터 봤다는 거죠. 예.
그거는 사실 그것 자체도 말이 안 됩니다. 그것도 길게 논박할 수 있지만 그거는 넘어가더라도 그것 자체라도 본 적이 없을 것 같은데 봤다고 계속 주장하니 그러면 스캔본 로그 기록 다 내놔라. 한번 우리가 그러면 그게 맞다면 뭐 떳떳이 내놓으면 되지 않나요?
음.
근데
3월 말부터 그럼 로그 기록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예.
그런데 전혀 내놓고 있지 않다는 말이죠. 그래서 어제 우리가 현장 국감 간 것도 사실은 그거를 보겠다는 것인데 전혀 내놓지 않고 있어서 만약에 대법원이 정말 자기들이 충실하게 저런 역사적인 파기환송심을 했다면 그렇게 주장한다면 당연히 로고 기록이라도 내놔야 되겠죠.
음. 네.